이천십구 년 베데스다 이쓰리는 그렇게 반응이 좋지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대차게 까였던 폴아웃 칠십육이 이번 베데스다의 메인이었고 둠 이터널과 미카미 신지의 신작 아이피 이외에 그렇게 눈길 가는 신작 발표가 없어서 그랬습니다. 거기다 기존작의 디엘씨들을 되게 길게 설명했기 때문이죠. 채팅창에서도 전부 욕이었는데 그런데 관객석에선 정말 이상하게 반응이 너무 뜨거웠습니다. 알바 썼냐고 레딧에서 의혹이 돌 정도로 현장에선 환호하는 사람이 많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중에서 뭐 하나 말하면 yeah! 소리치는 사람이 있었어요. 폴아웃 칠십육, 엘더 스크롤. 저도 무슨 말만 하면 이렇게 열광해주시는 팬이 있으면 하네요. 뭐 하면 환호하며 소리치는 남자의 목소리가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이번에 유비소프트가 공개한 와치독스 신작 와치독스 리전. 주인공이 수십 명인 게 가장 큰 특징인데 그 중에서 이 인물이 가장 눈에 띕니다. 은퇴한 암살자라는 설정을 가진 할머니? 뭔가 느릿느릿한데 사람을 잘 죽입니다. 정말 생뚱맞은데 웃기면서 간지나다 보니까 너무 인상 깊은 캐릭터가 되어버렸어요. 유비는 매사 진지하다 생각했는데 이번 할머니 캐릭터가 정말 와치독스 리전을 인상 깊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간머니. E3 이전부터 파판세븐 리메이크는 이제 어느 정도 공개가 되었지만 공개가 안 된 것도 있었습니다. 바로 파판세븐의 히로인 티파 로카트의 모습. 그런데 이번 이쓰리에서 정말 아주 이쁘게 너무너무 이쁜 모습으로 공개되었습니다. 이때 채팅창 티파 도배에 정말 폭발했습니다. 다들 티파의 이쁜 모습에 반해버렸죠. 저도 반했습니다. 이런 여친 어디 없나요? 제 인생을 바치겠습니다. 뭐 나중에 세피로스의 모습도 떴는데 어, 남자는 관심 없고요. 티파의 등장이 굉장히 임팩트 강했습니다. 이번 이쓰리는 개인적으로 닌텐도가 가장 강렬했습니다. 먼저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동물의 숲 신작. 이때 다들 드디어 올 것이 왔군 이런 반응으로 정말 기쁜 마음으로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뒤로 갈수록 공개되는 정보가 뭐 그럭저럭 해서 이번 닌텐도 이쓰리는 동물의 숲 공개가 가장 메인이었구나 생각했죠. 그런데 갑자기 마지막에 어 사실 개발 중인 게임이 있고 그 티저 영상을 공개하겠습니다 라고 하더니 곧이어 등장한 단발의 젤다와 링크, 바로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후속작! 진짜 뒤통수 맞은 줄 알았습니다. 이때 목 쉬도록 소리 질렀어요. 닌텐도 정말 사람 휘어잡을 줄 알고 있네요. 동물의 숲 발표보다 이번 젤다 야숨 후속작 발표가 더 임팩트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닌텐도 E3 컨퍼런스가 기억에 남지만 E3 전체 발표회 중 가장 인상 깊었고 기억에 남는 충격적인 장면을 말하자면 무조건 이겁니다. 엑스박스 E3 컨퍼런스에서 씨디피알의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의 새 트레일러 공개와 함께 등장한 존 윅? 키아누 리브스 깜짝 등장! 진짜 오 분 동안 소리 질렀어요. 저 말고도 다른 분들 정말 깜짝 놀라신 분들 많더라고요. 그리고 곧 이어서 키아누 리브스가 발표회에 깜짝 등장! 존 윅 그 자체다 보니까 이번엔 누굴 죽일까 불안해했지만 다행히 그런 일은 없고 정말 멋있게 등장하셨습니다. 참고로 키아누 리브스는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에서 비중 있는 캐릭터로 등장합니다. 원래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은 사이버펑크 이공이공이라는 기반 작품이 있는데요. 그 주요 캐릭터인 조니 실버핸드 역할을 이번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에서 키아누 리브스가 연기합니다. 주인공이 동경하는 인물 중 한 명이라고 하네요. 근데 동경할 만합니다. 거스르면 주인공 머리에 총알 한 방 박힐 테니까요. 아무튼 이번 이쓰리에서 제일 인상 깊었던 장면은 키아누 리브스 깜짝 등장!